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에 삼가 순종하라. 신명기 십오 장 오 절. 당신은 개를 키우고 있나요? 아니면 개를 키우는 사람을 알고 있나요? 그 개는 큰 개인가요? 아니면 작은 개인가요? 색깔은 어떤가요? 많은 사람들이 개를 좋아합니다. 어떤 개들은 매우 똑똑할 수 있어요. 개들은 여러 가지를 배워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낯선 사람이 마당에 들어오면 짖어서 주인에게 알려주기도 하고 썰매를 끌 수 있는 개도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안내하거나 길을 잃은 사람을 찾도록 돕는 개들도 있습니다. 농부들은 양이나 소를 돌보도록 훈련된 개를 기르기도 하지요. 개가 특별한 묘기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앉아 라고 하면 앉고, 엎드려 라고 하면 눕습니다. 구르기 라고 하면 몸을 굴리고, 짖어 라고 하면 짖습니다. 일부 개들은 하고 싶지 않아도 복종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리 와 라고 하면 곧바로 달려오고, 가만히 라고 하면 고양이가 옆을 지나가도 그대로 있습니다. 좋아하는 간식을 앞에 두고 기다려 라고 하면 주인이 보이지 않아도 먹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들은 주인이 보고 있을 때만 복종하려고 합니다. 주인이 엎드려 라고 말하고 방을 나가면 많은 개들이 금방 일어나 버리죠. 개들에게도 복종이 힘들 때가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하지만 정말 순종적인 개들은 하고 싶지 않아도 주인의 말을 듣고 주인이 보고 있지 않아도 그대로 따릅니다. 그들은 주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순종을 배우길 원하실까요? 네, 성경은 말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당신은 부모님이 보지 않을 때도 하기 싫을 때도 순종하려고 하나요? 하나님은 당신이 엄마와 아빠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들의 말씀을 잘 따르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게 기쁘지 않나요?